그곳에만 가면 술맛이 절로 났다. 왜냐하면 그 집 분위기가 내 취향과 딱 맞아서였기 때문이다. 어머 어머, 우리 박 사장님 오셨네요. 네, 시원한 호프 한 잔이 생각나서요. 항상 이렇게 말을 하긴 하지만 진짜 속내는 보기만 해도 남자 여럿 홀리게 생긴 주인 여자를 보기 위해서였다. 그녀의 나이는 대충 사십 대 초중반이다. 누가 보면 다 늙어빠진 여자한테 홀딱 빠져서 정신 못 차리는 얼빠진 놈이라 할 수 있겠지만 나를 볼 때마다 썸 타는 사이에나 주고받을 법한 말을 내뱉으며 밀당을 하는데 애간장을 다 녹일 정도로 보통 내기가 아니었다. 흔히 남자들이 하는 말로 물오른 여자 란 말이 딱 어울리는 여자였다. 하루는 회식 끝나고 새벽 세 시 좀 넘어서 집에 가려고 택시를 기다리고 있는데 평소 두 시가 넘으면 문을 닫던 그 가게가 환하게 불이 켜져 있다. 나는 술김에 사장 얼굴이나 한 번 더 보고 갈까 싶어 들렀더니 방금까지 단체 손님들 있다가 나가서 뒷정리만 대충 하고 집에 갈 거란다. 이 시간에 어쩐 일로 왔냐길래 당신 보고 싶어서 도깨비불 보고 홀린 것 마냥 찾아왔단 소리는 못하겠더라. 그래서 이 시간에 불이 켜져 있길래 혹시나 당신한테 무슨 일이 생겼나 싶어 걱정되어 왔다고 하니깐 자기 걱정해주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면서 감동을 받았는지 엄청 고마워하더라고요. 그날부터 그녀와 본격적인 썸을 타기 시작을 했다. 그날도 변함없이 단골 호프집을 찾았다. 옆 테이블에서 그녀를 찾는다. 여기요. 주문 받으세요. 워낙 주변이 시끄러워 그랬는지 주인 여자가 미처 주문하는 소리를 못 들었나 보다. 사장님, 여기요, 여기. 몇 차례 더 크게 불러대니 그때서야, 네, 손님. 하면서 급하게 내 옆을 스쳐가다가 그만. 어머나. 그녀가 발을 헛디뎠는지 몸의 중심을 잃더니 넘어지려는 순간 한쪽 손이 내 어깨를 짚는다. 그리고 나도 모르게 술잔을 쏟아버리고 말았다. 어머, 죄송해요. 이 일을 어째. 아니요, 괜찮습니다. 어디 다치신 데는 없으세요. 잠시 뒤 그녀가 우리 테이블로 찾아왔다. 옷이 다 젖었네요. 어쩌면 좋죠? 아니요, 이 정도로 뭘. 괜찮습니다. 사실 속으로는 기분이 좋지 않았는데 태연하게 대처해야지 어떡하겠는가. 이왕 오셨으니 잠시 앉았다가 술 한 잔 마시고 가세요. 네, 그럼 사과하는 의미로 한 잔만 하죠. 저 술 얻어 먹는 대신 노가리는 서비스예요. 하며 서비스 안주를 내왔다. 그런데 언제까지 마실 건가요? 남은 거 마저 마시고 가려고요. 저 한 시간만 더 있으면 가게 문 닫을 시간인데 기다렸다가 저랑 한 잔 더 하실래요? 저야 감사하죠. 이 시간을 얼마나 고대했는데요. 하와. 이런 말하고 보니 내 본심이 입 밖으로 툭 하고 나와버렸다. 해맑게 좋아하는 내 모습에 그녀도 따라 웃는다. 뭐가 그리 좋으세요? 너무나 매력적인 분과 마주하고 있으니 남자로서 당연히 설레이고 좋아서죠. 그런가요? 호호.
잠시 뒤 영업이 끝나고 간판불도 끄고 가게엔 우리 둘만 남게 되었다. 난 사실 그때 작업이 성공한 줄 알았는데 이제와 생각해보니 내가 작업을 당한 것 같다. 안녕하세요. 올해 마흔두 살의 남자입니다. 저에게는 남에게 터놓고 속 시원하게 얘기하지 못할 고민이 하나 있거든요. 바로 아내와 연애만 오 년 넘게 하고 결혼해서 십오 년을 넘게 만나오다 보니 옆에 있는 게 당연하고 아주 익숙한 느낌이랄까. 서로에게 존재감이 별로 크지 않다고 할까? 아무튼 오랜 동안 권태에 빠져 삼 년 전부터 리스부부가 되었지요. 남자 구실을 제대로 못한 내 탓인가? 하는 자책에 자존감이 자꾸 떨어지고 아내 몰래 한의원에서 남자들한테 좋다는 약도 지어서 먹어보고 병원도 다녀보았지만 직장일로 인한 스트레스와 나이 때문이라고 할 뿐 별다른 해결책을 내어주진 못하더라고요. 언젠가부터 한마디로 고개 숙인 남자가 되어버린 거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는 대화도 거의 없어졌습니다. 일하고 집에 들어오면 밥 같이 먹고 드라마 보다가 잠만 잡니다. 침대 누워서도 잠들기 전까지는 내내 핸드폰으로 게임하거나 유튜브 영상 돌려보기 바쁘고 그러다 잠이 오면 각자 잠이 듭니다. 원래 부부 사이에 권태기가 이렇게 길게도 찾아오는 건지 참. 그렇게 한숨만 푹푹 쉬고 지내고 있을 때 얼굴만 봐도 절로 웃음이 나는 사람을 만나게 된 겁니다. 삼 년 전 회사에서 늦게까지 야근하고 직원들과도 일 차로 삼겹살에 소주 한잔하고 입가심으로 이 차는 호프집에 갔는데 눈이 땡그렇게 크고 이목구비가 뚜렷한 배우 오나라님을 많이 닮은 미모의 여사장이 유독 눈에 들어오더군요. 우린 생맥주와 과일 안주를 주문하고 기다렸죠. 손님이 별로 없어서 그랬는지 여사장이 직접 우리 테이블에 와서는 술도 한 잔 따라주고 농담도 몇 마디 나누는데 하필이면 제 옆자리에 앉더군요. 가까이서 보니 외모가 정말이지 범상치 않아 보이더군요. 산티나는 화류계 쪽 여자 같은 느낌이 전혀 아니라 아주 곱게 늙어 교양 있어 보이는 느낌이랄까? 그 뒤로 그 호프집을 자주 찾게 되었고 갈 때마다 살갑게 맞아주는 그녀에게 빠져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루는 대학 동기 몇과 술자리를 가졌다. 고깃집에서 일 차하고 스크린골프에서 이 차 술값 내기를 하고 어딜 갈까 하다가 그녀의 호프집으로 친구 녀석들을 데리고 갔지요. 옅은 술을 한참 마시고 있는데 친구놈 하나가 갑자기 화장실을 다녀오더니 희죽희죽거리며 자리에 앉더니 맞은편 테이블에 여자 두 명이 헌팅하자고 휴대폰 번호가 적혀있는 쪽지를 줬다더군요. 그래서 그 테이블을 슬쩍 쳐다봤더니 사십 대로 보이는 아줌마 두 명이 우리 쪽을 쳐다보며 실실 웃고 있는데 솔직히 제 스타일은 아니더라고요. 다른 친구 하나도 썩 내켜하지 않아 우리끼리 한 잔 더 하다가 그냥 나왔죠. 나와서 삼 차로 어디를 갈까 고민하던 중 호프집에서 연락처를 받은 그 친구놈이 자꾸만 마땅히 갈 데도 할 것도 없는데 그 여자들이랑 놀자 이러는 겁니다. 옆에서 별로라고 싫다고 했던 그 친구놈도 갑자기 술이 많이 취했는지 태도를 돌변해 그녀들과 놀고 싶다는 겁니다. 그렇게 연락이 닿아 노래방에서 십 분 정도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자 둘이 아닌 세 명이 왔더라고요. 원래 두 명이었는데 나머지 한 명은 바로 호프집 여사장이었어요. 알고 보니 여사장이 일부러 나 놀래 켜주려고 재미삼아 헌팅하자고 장난을 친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유야 어찌되었건 이왕 그렇게 만나게 되었으니 재미나게 놀기로 했죠. 그렇게 삼 대 삼이다 보니 나는 자연스레 호프집 주인 여자와 파트너로 정해졌고 나란히 앉게 되었는데 그녀가 노래 부를 때마다 난 옆에서 탬버린을 겁나게 치며 분위기를 맞췄죠. 어찌어찌 하다가 노래방 끝나고 다들 택시, 대리 불러서 보내고 그녀를 집까지 바래다주며 십 분 정도 걸어가는데 십 분 동안 서로 의미 없는 대화만 하다 헤어질 때 한번 노려보잔 생각을 했어요. 예상대로 헤어질 때 그녀가 먼저 이혼하고 작은 아파트를 얻어 혼자 산다길래 그래 바로 지금이야. 옳다구나 싶었던 거지. 그래서 바로 시원한 물이라도 한 잔 달랬더니 집 안으로 들어오랜다. 그날 결국 사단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 매일 저녁마다 호프집을 들락날락 거리며 십 개월을 넘게 만나왔어요. 아내와 있을 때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많이 웃고 행복한 시간이었죠. 그러다 당분간 아내와 떨어져 지내기로 했습니다. 각자 행복한 삶을 찾아보자란 생각이 들더군요. 이혼이 답이겠지 싶었던 거죠. 근데 막상 이혼을 하려고 절차를 알아보니 이혼이라는 것 자체가 커다란 스트레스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동안 공동으로 마련한 재산 문제, 누가 자녀에 대한 양육권 및 친권을 가져갈지 배우자와 긴 다툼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더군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 쇼윈도 부부로 지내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앞으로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